이것은 캐톨릭에서 교황 즉위 전에 사용하는 세디아 스테코라리아라고 불리는 의자입니다. 이 의자는 마치 변기처럼 가운데가 뻥 뚫려 있는데 교황 후보자의 불알을 확인하기 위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교황 후보자가 이 의자에 앉으면 하위 성직자가 교황 후보자의 고환을 확인하고 이분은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며 그것들은 제대로 늘어져 있노라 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의식은 천오백이십이 년에 비로소 폐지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교황 후보자가 남성임을 확인하는 의식을 갖기로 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너무나도 충격적인 사건 때문입니다. 팔백이십이 년 독일 인겔하임에서 여자로 태어난 요한나는 총명하고 학구열에 불탔습니다. 그녀는 공부를 더욱더 열심히 하기 위해 요한네스 앙글리쿠스라는 이름의 남자로 변장하고 수도원에 들어갑니다. 이후 그녀는 유럽 각지의 수도원을 유랑하며 다양한 경험과 실력을 쌓게 됩니다. 그녀는 팔백사십팔 년에 드디어 교수 자격으로 로마 교황청에 입성을 하게 되었고 교황 레오 사 세의 국제관계 보좌관이 됩니다. 세월은 흘러 마침내 그녀는 추기경들의 만장일치로 교황에 선출되어 요한 팔 세가 됩니다. 그동안 별탈 없이 교황직을 수행하던 요한 팔 세는 덜컥 임신을 하게 됩니다. 평상시에는 부풀어 오르는 배를 풍성한 법의로 감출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라테라노 대성당으로 행차하는 도중 갑자기 양수를 쏟기 시작했고 하체에 힘이 풀려 길에서 아기를 낳아버렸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본 군중들은 집단 히스테리로 인해 요한나와 아기를 돌로 쳐 죽였다고도 하고 그게 아니고 교황이 감옥에 갇혀 마흔두 세에 죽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예, 물론 이 이야기에는 진실 공방이 있지만 지금까지 알려진 것들을 소개합니다. 교황이 길거리에서 아기를 낳는 모습을 묘사한 천사백칠십사 년에 그린 목판화가 현재 대영 박물관에 소장돼 있습니다. 천오백 년대에 교황들이 앉아서 고환 검사를 받았다고 전해지는 세디아 스테코라리아도 실재합니다. 천육백사십사 년에 즉위한 교황 인노첸시오 십 세를 묘사한 걸로 알려진 삽화에는 하위 성직자가 교황의 고환 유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중세 때는 카톨릭을 비판하기 위해 요한나를 머리가 아홉 개 달린 괴물로 그리기도 했는데 바빌론의 창녀라는 제목의 천오백삼십사 년도에 그려진 루카스 크라나흐의 유화가 있습니다. 천사백오십 년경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제작된 비스콘틴 스포르차 타로카드의 교황의 모습이 묘사돼 있는데 이 타로카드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작품 중 하나로 미국 뉴욕의 모건 라이브러리 뮤지엄이 소장하고 있습니다. 호주에 있는 플린더스 대학교 연구원들은 여자 교황이 실제 했다는 증거를 찾았다며 제트에이피지가 이천십팔 년도에 보도했는데 그 증거로 교황에게 경의를 표하는 주화를 제시했습니다. 동전의 한쪽 면에는 황제 루이 이 세의 이름이 새겨져 있고 다른 면에는 이오하니스라는 이름이 적혀 있는데 연구자들에 따르면 이오하니스는 요한을 뜻한다고 합니다. 빈티지 버전의 마르세유 타로카드 두 번째 그림은 교황 요한나를 모델로 한 것인데 법의를 걸치고 교황 삼중관을 쓴 인물의 오른쪽에는 조그만 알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혹시 이게 불알을 상징하는 걸까요?